찬란한 신비로 둘러싸인 환상섬 해신의 가호 아래 폐쇄적으로 번영해온 제르에이라. 그곳에는 악명 높은 뚱보 왕자 라지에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년에게 마왕이 강림한 순간부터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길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든탑 작가님의 라지에르의 서라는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210화 완결에 25화까지 읽었고 웹툰으로는 완결까지 모두 봤습니다. 이 소설은 제가 웹툰으로 먼저 봤는데 그림체는 물론이고 각 인물들의 모습을 잘 그려내서 웹툰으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부터 마왕의 혼이 깃든 왕자의 파란만장한 성장과 변화 그리고 대륙을 뒤흔드는 첫 발걸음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마계 역사상 최강의 왕인 마왕 엠빌던이 탄생과 동시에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세상에 군림합니다. 천계와 인간계 모두 그의 강림의 위기를 느끼고 전쟁 직전에 긴장감이 감돌았으나 어느 날 마왕 엠빌던은 돌연 사라집니다. 이는 인간계의 한 뚱보 왕자가 금서를 통해 마왕을 소환한 결과입니다. 그 소환자의 이름은 라지에르 제르에이라 로드일입니다. 라지에르는 해신의 가호를 받는 환상섬 제르에이라의 왕자입니다. 귀족적 외모와 혈통을 타고났지만 지나친 사랑과 방임으로 인해 탐욕스럽고 잔혹한 뚱보 왕자로 성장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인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는 등 악명을 떨쳤으며 강한 힘과 세상의 지배를 꿈꾸며 마왕 소환에 도전하다가 마왕의 힘을 감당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계약이 어긋난 결과 마왕 엠빌더는 라지에르의 육신과 영혼을 얻게 됩니다. 비대한 인간의 몸에서 깨어난 마왕은 자신의 처지와 라지에르의 탐욕에 기가 막혀합니다. 이제 그는 라지에르의 소원을 대신 이루어야 합니다. 첫 번째 소원인 누구보다 강한 힘은 이미 이루었으나 두 번째 소원인 제르에이라가 세계 최강국이 되는 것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마왕의 첫 결심은 이 비대한 몸의 다이어트였습니다. 충성스러운 마룡테이 타나토스를 시종으로 불러들여 훈련과 식단 조절에 나섭니다. 라지에르는 매일 연무장까지 걸어가며 극한의 체력 훈련을 반복합니다. 오랜 인내 끝에 점차 체력이 향상되고 그의 변화는 궁중의 일화로 남게 됩니다. 어느 날 연무장에서 평민 출신의 수습기사 휘온 웨일과 마주치게 됩니다. 휘온은 왕정무예대회 우승자로 귀족 작위를 얻었으나 강한 집념과 독기를 간직한 인물입니다. 라지에르는 휘온을 스승삼아 조언과 지도 아래 체중 감량과 신체 단련에 성공합니다. 마침내 가을 제르에이라 최대의 축제인 해신제가 다가옵니다. 라지에르는 변화한 외모와 체력으로 백마를 타고 해신제에 등장하며 군중과 왕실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과거 뚱뚱하고 무기력했던 왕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신제의 의식에서 라지에르는 재물선에 올라 피의 맹세를 진행합니다. 그 순간 해신 세드나가 모습을 드러내며 라지에르는 바닷속 어둠으로 끌려갑니다. 세드나는 2000년 전 천황에 의해 족쇄에 묶여 있었고 그로 인해 깊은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라지에르는 해신을 위로하고 마왕의 힘으로 해신 세드나의 족쇄인 엔젤링을 직접 파괴합니다. 마왕의 압도적인 힘이 폭발하며 족쇄가 산산조각이 나고 세드나는 2000년 만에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라지에르는 인간의 육신이 힘을 견디지 못해 쓰러지게 되고 세드나에 의해 무사히 물 위로 끌어올려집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라지에르는 해신 세드나와 두 번째 계약을 맺고 해신의 가호를 받는 존재가 됩니다. 왕자에게 내려진 해신의 축복은 온 나라에 소문이 퍼지게 되고 라지에르는 제르에이라 건국 이래 최초의 해신 계약자가 됩니다. 이로 인해 그의 체중 감량과 변화는 해신의 기적으로 여겨집니다.
해신제 이후 대륙의 강대국 카나스에서 새로운 황제 즉위를 알리는 사절단이 도착합니다. 폐쇄적인 나라 제르에이라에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라지에르는 외부 세계의 변화를 흥미롭게 받아들입니다. 과거의 껍질을 깨고 태어난 새로운 영혼, 마왕의 힘과 인간의 의지를 품은 라지에르는 이제 대륙을 향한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라지에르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